안녕하세요. 하브루타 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또 간만에 여러분들을 찾아왔죠. 네, 아유 죄송합니다. 여러 가지 일들이 좀 많이 있다 보니 여러분들 찾아뵙게 되는 기회가 자꾸 늦어지네요. 네, 오늘은 제가 맘먹고 한번 좀 여러분들 만나뵈려고 네, 들어왔습니다. 네, 모두 다 잘 지내시죠? 네, 반갑습니다. 제가 최근에 내 아이의 부자 수업을 출간하면서 조금 더 바빠졌던 것 같아요. 네. 생각보다 이 경제라는 키워드가 요즘 팬데믹 시대에 굉장히 핫 키워드라 그럴까요? 그런 핫한 개념이라 그럴까요? 그러다 보니까 이 책이 내 아이의 부자 수업이 여러분들 사랑을 많이 받고 있는 것 같아요. 2월 17일 날 출간이 됐기 때문에 거의 이제 한 달 됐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지금 5세 이상을 찍고 있습니다. 네. 왜 그럴까요? 이 책이 왜 이렇게 지금 유난히 많은 관심을 받고 또 사랑을 받고 있을까요? 이게 팬데믹 시대에 우리가 좀 여러 가지 환경의 변화가 오면서 생각의 전환도 많이 된 것 같아요. 특히 그 전에 우리가 팬데믹 이전에는 그 학습이라는 또는 이런 거 교육에서는 학습이 우선이었는데 팬데믹 이후에 경제가 굉장히 다각도로 변화가 되어 있고 어떤 그 경제 활동들이 조금 다른 쪽으로 좀 변화되고 있구나라는 생각들을 하시는 것 같아요. 경제라는 키워드가 이제는 그냥 부모님한테 받은 어떤 정신적인 어떤 문화나 어떤 습관이나 관습이나 이런 것에서 벗어나서 경제 교육이 조금 더 구체적으로 돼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들을 우리 부모님들이 하시게 된 것 같아요. 물론 저도 이 팬데믹 이후에 아, 내가 여지껏 학습적인 거, 독서적인 거, 교육적인 거에서 하브루타를 접근했다라면 이제는 좀 경제교육 쪽으로 하브루타를 접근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고 있던 차에 팬데믹 코로나가 오고, 그래서 제가 아, 이거 이번에 좀 이 책을 써야 되겠다 그래서 3개월 고민하고 쓴 결과 지금 이 책이 이제 2월 17일 날 이제 탄생을 한 거고요. 이제는 우리가 생각이 약간 생각들이 다양하게 전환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경제라는 키워드인 것 같아요. 저 생각해보면 우리가 그런 거 있잖아요. 부모님한테 받은 경제 개념은 돈을 쫓아가면 안 돼. 돈이 너를 쫓아와야 돼. 큰 부자는 하늘이 내려. 돈을 쫓아간다고 되는 게 아니야. 라는 약간은 뭐랄까요. 돈을 쫓는 거에 대한, 아니고 돈을 좀 관심을 갖는 거에 대한 약간은 부정적인 그리고 좀 없어 보이는 듯한 그런 느낌. 그리고 애들은 돈 얘기하면 안 돼. 어른들이 돈 얘기하는 거야. 뭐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 조금은 돈이라는, 부라는 키워드가 약간 부정적으로 어떤 관계 설정이 되어 있잖아라는 생각을 저도 했거든요. 그리고 우리 그런 거 있잖아요. 엄마가 돈으로 보이니? 또는 우리가 우리 애들이 학습 따로 삶 따로 하는 게 넌 공부만 해, 공부만. 응? 돈은 엄마가 알아서 해. 그걸 왜 신경 써? 부모니까 그거는 신경 안 쓰게 차단해 주는 게 당연한 것처럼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았어요. 근데 그것들이 어쩌면은 그 자녀들도 아이들도 당연히 가정경제 정확하게 알아야지 좀 더 생각을 하면서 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 경제라는 키워드가 너무너무 중요하고, 우리가 생각해 보세요. 이 삶 속에 돈이라는 거가 없다면 어떻게 살겠어요? 돈이 없다면 경제적 자유 박탈입니다. 예, 우리가 민주주의 자유도 중요하지만 경제적 자유도 무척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에게 이런 경제 독립, 경제적 자유가 뭔지, 부가 뭔지, 그리고 지금 요새 젊은 부자들이 어떻게 부자가 되고 있는지, 어려서부터 어떤 습관, 어떤 생각으로, 마인드셋으로 그 어떤 경제 개념을 터득해 가야 되는지를 우리 부모님들이 먼저 아셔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책 내 아이의 부자 수업에서 구체적으로 제가 조금은 다루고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사회생활 할 때 어떤 경제적 활동을 할 때 그런 거 있잖아요. 필요한 어떤 키워드들이 있어요. 협상이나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중요한 거, 설득이나 뭐 어떤 돈에 대한 여러 가지 개념들이 중요한데도 불구하고 유대인들은 그거를 3000년 전부터 아이들에게 토론을 시켜서 체화시켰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죠. 네, 지금이라도 이런 것들을 자녀들과 끊임없이 토론을 통해서 경제에 관련된 중요한 키워드들을, 핵심 개념들을 체화시키는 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책을 통해서 여러분들하고 제가 한 여러 번 챕터별로 좀 자세히 만나볼 겁니다. 그래서 설명해 드릴 거고요. 여러분들 자녀가 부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또한 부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내 자녀가 부자가 되지 않기를 바라는 사람 이 세상에 한 명도 없습니다. 내 아이가 경제적 자유를 누릴 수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분들 100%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경제교육을 제대로 시켜야 되겠죠. 그래서 이거 챕터별로 자세히 한 챕터씩 제가 설명하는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이 영상에 좀 참여하시고요. 오셔서 들으시고 우리 자녀의 경제적 자유, 경제적 독립 또는 경제적인 삶을 살도록, 부유한 삶을 살도록 여러분들이 좀 잘 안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여러분들에게 이 책을 통해서 제대로 좀 아는 만큼 안내하겠습니다. 제가 경제학자가 아닙니다. 하지만 이 교육을 10년 이상 꾸준히 하면서 하브루타 교육을 하면서 유대인들이 어떻게 부를 창출하고 부자가 됐고 했는지, 어렸을 때 어떻게 자녀들에게 체화시켰는지를 제가 공부하고 연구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함께 하시면서 여러분과 여러분들 자녀들이 경제적 자유와 경제적 부를 누리는 시간을 앞당기시길 바라고요. 여러분들 자녀가 경제적 독립을 하는 날을 앞당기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구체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네, 오늘 너무너무 반갑고요. 이제는 앞으로 자주 찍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